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춘의동에 있는 문앤도자기고요. 일 주년을 맞이해서 도자기를 기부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거를 아주 좋은 주인에게 갈 수 있도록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는 자, 자, 이렇게 옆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지금 아주 예쁜 꽃그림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두 개예요. 어, 이거는 지금 저희 공방에서 현재 하나에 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저는 이만 오천 원 불러봅니다. 이만 오천 원 두 개면 오만 원이겠죠? 네. 네. 미나, 미나를 제가 조각한 틀에다가 찍은 접시예요. 네. 보시면 실물이 더 예쁘답니다. 지금 이거는 한 장에, 접시 한 장에 이만 오천 원에 지금 현재 공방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어, 이거 두 개 합쳐서 삼만 원. 너무 싼가? 자, 여기는 뭐라고, 뭐가 새겨져 있죠? 크크크크예요. 크크크크. 아무 의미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유약이 좀 특이하죠? 두 가지 유약을 갖다 겹쳐서 제가 만든 유약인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용도가 쓰고 싶으신 마음대로 쓰시면 됩니다. 어떤 분은 성당 다니시는 분은 두꺼운 줄을 올려놓고 싶어 하셨고, 저는 주로 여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내가 먹고 싶은 걸 올려놓기도 하거든요. 요거는 실제로 제가 지금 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돈을 더 주실 분들은 얼마든지 정가에 사셔도 되고 더 비싸게 사셔도 되는 거 알죠? 콩신문을 위해서. 자, 요거는 달 보이시죠? 자, 요 달은 제가 금으로 바른 거예요. 진짜 금입니다. 지금 공방에서 지금 여기 붙어 있는데 개당 만 원에 팔고 있거든요. 두 개에 만 오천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완전 득템이에요. 자, 이거는 이 인 다기 세트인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인 다기 세트에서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은은하게 그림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죠. 뚜껑에도 이렇게 있고, 지금 이거랑 이렇게 잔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음, 받침, 그 다음에 요거는 잔. 이 인 닭이기 때문에 이렇게 차를 같이 드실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지금 제가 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인 닭이 삼만 오천 원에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라떼를 좋아하는데 어, 라떼 size up을 해서 여기다 먹으면 가득 차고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얘도 삼만 원, 삼만 원. 공방에 오셨을 때는 무조건 정가에 사셔야 된다는 <laughs> 사실. 이번에 콩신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제가 마련한 도자기니까 이번에 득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